지난 줄거리. 자신의 존재가 형의 미래를 가로막고 있는 것은 아닐까? 불안감을 떨쳐버릴 수 없는 마니시아는 루드와 잘 어울리지 못한다. 하지만 루나의 격려로 마침내 형과 마주하기로 결심하는 마니시아. 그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 용사 일행 중 한 명인 성녀 닌이 루드의 집 문을 두드리는데 차회 줄거리. 습격해온 블랙울프에게는 두 개의 마석이 박혀 있었다. 평소에 일어나지 않는 사태에 불안감을 느끼는 루드와 일행들. 그리고 잠시 뒤 나타난 흉포한 카멜레온 공의 무리. 루드는 모여든 모험가들과 힘을 합쳐 어떻게든 이 상황을 헤쳐나가지만 마을 근처에 이궁의 입구가 출현하는데 제사 화 제멋대로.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루드와 일행들이 마물들의 습격을 받아 불안감을 느끼게 되네요. 모여든 모험가들과 힘을 합쳐 어떻게든 이 상황을 모면하지만 마을 근처에 이궁의 입구가 나타나게 되는데 과연 루드와 일행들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너무 궁금해지네요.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보세요.